자, 오늘은 마지막 차시 사 차시로서 장단 수업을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민요장구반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노래도 좋아하시겠지만 그 노래를 더 잘하시려면 항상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본 장단을 알아야, 아셔야 된다는 거. 어, 박자 개념이 있어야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다. 민요장구는, 민요는 마찬가지고요. 노래를 자기 혼자 부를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그 박자 많이 안 맞춰도 됩니다. 자기 박에 맞추시는 것도 좋은 장점입니다. 그래서 박자에 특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우리 민요장구를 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치면서 자기가 부르니까 거기에만 맞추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앞에 불렀던 노래가락 장단을 다시 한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노래가락은 뭘 불렀냐면 월달이라 해서 제가 불러드린 게 있습니다. 내 사랑 남주지 말고의 노래가락이었습니다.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따다. 이렇게 첫 줄 부르실 때 처음에 덩을 먼저 치고 기다리면 돼요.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끝나는 지점에 항상 짝짝 치면 됩니다. 제가 이 위에 왜 쳤냐면 변죽장단이라고 합니다. 변죽장단. 어, 노래는 어, 밑에 올리는 장단이 있고요. 밑에 위에 변죽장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락은 조금 느리게 진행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노래가 우선이 돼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올린 장단보다는 위에 있는 변죽장단으로 두들기면 된다는 거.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따다따. 자, 이게 첫 줄이에요. 우리가 초장이라고 하는데 이 첫 줄만 잘 치시면 삼, 이 노래를 세 번 치시면 그죠? 초장, 중장, 종장이기 때문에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익히면 된다는 거. 다시 보겠습니다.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알뜰한 내 사랑에 행여 잡사랑 꺾일세라. 우리도 이 사랑 가지고 이별 없이 잘 살아볼까. 이렇게 칩니다. 그래서 노래만 좀 되시면 자기 혼자만의 박을 칠 수 있다는 것이고 굉장히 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래를 장단과 함께 어, 몸으로, 몸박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내 사랑 남, 가사부터 먼저 외우시면 좋겠죠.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 탐내지 마라. 첫 줄. 자, 다 외웠습니다. 내 사랑 오른쪽으로 갑니다. 어, 뭔가를 잡고 손으로 율동입니다. 몸박자. 내 사랑, 그쵸? 그 다음 남주지 말고는 반대 방향으로 남주지 말고 이렇게 갔습니다. 그 다음에 남의 사랑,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탐내지 마라. 따단땅. 자, 다시 갑니다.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이렇게 하면 그 박자 끝나는 거예요. 자, 다시 이제 장단으로 들어가 볼게요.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따다따. 그쵸? 자, 둘째 줄 중장, 중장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알뜰한 내 사랑에 행여 잡사랑 섞일세라. 알뜰한 내 사랑에 행여 잡사랑 섞일세라. 따다따. 자, 그럼 몸박자로 알뜰한 오른쪽 먼저 갑니다. 알뜰한 내 사랑에 행여 잡사랑 섞일세라. 그렇죠? 이렇게 하면 박자가 끝이 났다는 거. 이 중장을 위해서 제가 여기에 부채를 하나 준비했어요. 우리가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밋밋하게 서서 노래를 하면 볼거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비디오, 오디오가 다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노래에 따르는 율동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이 소품을 활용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높은 음일 때 알뜰한 내 사랑에 할 때 제가 부채를 활용해 볼게요. 알뜰한 내 사랑에 한 폈다 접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해도 큰 효과가 있다는 거. 자, 어떻게 알뜰한 올라갑니다. 올라가실 때 얼굴을 이렇게 가리면 안 돼요. 항상 얼굴은 어, 뭔가가 어, 중심을 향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얼굴을 비껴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알뜰한 내 사랑해, 이렇게 내려와서 접으면 돼요. 폈을 때는 이렇게 어, 붙이면 돼요. 자, 이게 팔하고 나란하게 붙이고 적당하게 사선을 통해서 들고, 이제 눈길도 어, 부채 끝을 보면 좋겠죠. 자, 올릴 때는 보지 마시고요. 알뜰한 내 사랑해 하고 살 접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몸박자가 그냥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움직였습니다. 그러다가 중장 높은 음이 왔을 때는 어떻게 부채나 다른 소품을 통해서 활용을 했다는 거. 그래서 부채를 한번 펴줬다. 알뜰한 내 사랑해 이렇게 적으면서 행여 잡사랑 섞일세라. 내려와서는 하던 동작을 연결을 시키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줄 갑시다. 우리도 이 사랑 가지고 이별 없이 잘 살아볼까. 끝날 때도 자기가 늘리면 됩니다. 박자는. 그렇게 하시면서 주변에 이제 들으시는 분이나 보는 분들이 아, 끝이구나 하는 정도를 알 수 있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잘 살아볼까. 평소 다 그냥 어, 기본 박보다는 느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호흡을 정리할 수 있다는 거. 마지막 줄에는 그냥 몸박자를 치면 우리도 이 사랑 가지고 이별 없이 잘 살아볼까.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한 노래이지만 장단을 칠 수도 있고요. 몸박자라든지 도구를 활용해서 노래에 더 맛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부채를 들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어, 몸박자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알뜰한 내 사랑해 행여 잡사랑 섞일세라. 우리도 이 사랑 가지고 이별 없이 잘 살아볼까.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음, 관찰력이 좋으신 분은 제가 부채가 오른손 같다 왼손 같다 했던 게 바뀌었던 게, 어, 확인됐을 거예요. 왜 그랬냐면 제가 여러분하고, 어, 눈높이를 맞춘다고 반대를 하다 보니까 이 방향으로 갔는데 부채를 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왼손을 아직 펴는 게 익숙지 못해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살짝 잡아가지고 펴줬어요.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깜짝 쇼를 잘 놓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관찰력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노랫가락을 제가 장단과 함께, 어, 율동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장단을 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할 때도, 어, 자기 장단이에요. 그래서 혼자서 치고 어이 쳐줘도 돼요. 자, 에이. 내 사랑 남주지 말고 남의 사랑을 탐내지 마라. 따단. 알뜰한 내 사랑에 행여 잡사랑 섞일세라. 따단. 우리도 이 사랑 가지고 이별 없이 잘 살아볼까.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장단이 없으시면 손으로 저하고 똑같은 방향에 앉으셔가지고 손에는 항상 채 대신 어떤 물체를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때릴 때도. 그래서 연습을 하시다가 장구가, 어, 여러분에게 이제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시간대가 됐는지 장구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셨을 때 불을 이렇게 같이 맞추시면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구 없다 해가지고 장구를 안 치시는 게 아니고요. 방향을 익히시다든지 저하고 같이 옆에서 마주보고 치신다든지 손뼉 장단이라든지 몸장단이라든지 이렇게 하시다 보면 정말 장구를 맞이하셨을 때 낯설지를 않고 잘 따라 할 수 있으리라 생각되겠습니다. 자, 오늘 장단 시간은 노랫가락으로 제가, 어, 여러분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